Familiar, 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Get familiar.
자, 유튜브 PongTV 하창봉입니다. 시즌 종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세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랭킹전을 솔플로 한번 달려볼 예정입니다. 자, 지금 점수는 6013점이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올려놨는데, 그리고 오늘 플레이할 덱은 인페르노 드래곤이 들어간 무덤 마법입니다. 지금 두 가지 덱을 준비했는데, 만약에 요 덱을 쓰다가 랭킹전에서 삼총사를 많이 만난다면 또 다른 인페르노 무덤 덱, 요 덱으로 한번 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덱은 제가 어제 플레이 해본 결과로는 검증이 된 덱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어제 제가 플레이한 전적을 보여드릴 텐데, 먼저 일단은 호그덱 만나서 이겼고요. 그리고 호그덱 만나서 비기고, 자, 또 호그덱 만나서 이기고, 그 다음에 라벌 인드죠. 요 덱도 이기고, 자, 그리고 또 라인드네요. 광부 들어간 덱. 자, 요 덱도 이기고, 그 다음에 순환 호구한테는 한 판 졌고요. 그 다음에 또 무덤 만나서 이겼죠. 그리고 자이언트 덱 만나서, 자이언트 광부 덱 만나서 이겼고요. 자, 그리고 또 자이언트 광부 덱 만나서 이겼고, 그 다음에 또 자이언트 무덤 덱 만나서 이겼고, 또 호그라이더 만났죠. 호그라이더 만나서 이기고. 자, 전체적으로 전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요 덱으로 솔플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고고싱! 자, 첫 번째 게임 한번 돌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 클롭, 제 라바 많이 쓰는데, 네, 라바 많이 쓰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보자. 도둑부터 뽑아주고요. 자, 그리고 한번 가겠습니다. 도둑 뽑아주고, 그 다음에 배틀램이죠. 자, 배틀램에게 인드 출발하겠습니다. 약간 좀 빡게 좀 가도록 할게요. 자, 배틀램 처리해주고요. 아, 근데 여기서 배틀램이, 그렇지, 아홉 마리 나와야지. 배틀램이면 아홉 마리 나와야죠. 자, 무덤 깔아주고요. 근데 이렇게 암흑마녀가 나와 있을 때는 뒤에 깔려있을 때 무덤 플러스 독 들어가면은 개이득이에요. 그리고 인드까지 살아있죠. 자, 여기서, 자, 도둑 넣는 이유가 이거예요. 왜냐? 인드가 1법한테 너무 약하기 때문에 1법을 도둑으로 끊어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자, 페카 어그로 끌렸죠. 페카 같은 경우가 코스트가 높기 때문에 이 코스트로 이렇게 정리를 해버리면 개이득이죠. 와, 잠시만, 정제수 빨린다고? 아, 정제수 빨린다고?
와, 저 어째야 되노? 정제수 빨린다고? 독을 들어. 무덤 들어가게. 자, thank you죠. 이렇게 되면 thank you죠. 자, 이렇게 되면은 4코스트 배틀램 정리해주고 독, 정제수 견제하면 되죠, 독으로. 이렇게 되면 코스트 이득이죠. 뭐 페카는 박쥐 정리해주고요. 역시 암흑마녀가 4렙이라서 확실히 좋아. 5렙 찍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4렙이라도 충분히 쓸 수가 있어. 자, 기다리도록 할게요. 자, 코스트 좀, 와, 근데 응원을 뭐 저리 많이 달리노? 관전수 35명인데? 약간 초라한데요? 자, 뒤에서 암흑마녀 나왔죠? 전 도로 뽑아주겠습니다. 자, 뒤에 아이스 스피릿 붙여주고요. 여기서도, 아, 잠시만, 독이 안 빨리잖아. 독이 없잖아. 자, 아, 상대 페카 위치도 좋은데요? 그래 되면 페카는 빨리 인페르노 드래곤을 정리하겠죠? 야, 잘했다. 자, 상대방이 1법으로 인드 정지시켰죠? 정지시키고 나서, 와, 잠시 무서운데, 이거? 잠시만. 자, 감정 날려주고. 와, 이거 잠시 무섭다, 이거. 와, 일단 막아주고. 와, 이거 데미지 제법 들어가는데? 아, 상대방 잘한다. 누구냐? 야, 관전도 지금 40명 가까이 돼가는데? 자, 도도 다시 들어갑니다. 자, 암흑마녀 나왔죠? 이거는 개이득이고요. 자, 드래곤도 임페 드래곤한테 취약이야. 자, 인페르노, 아, 야, 상대방 잘하네. 일법으로 또 끊어주죠, 가쪽에서. 자, 여기서 중앙 싸움에서 지면 이제 지는 거거든요. 감전 때려주고, 그렇지. 자, 인드 살렸죠? 인드 살리고 도둑, 그렇지. 자, 도둑, 그렇지, 그렇지. 이제, 자, 중앙 싸움에서 이기고 바로 무덤 들어가죠. 자, 요거는 승기 잡았어. 아, 요거는 이승기 잡았습니다. 자, 페카가 뒤쪽에서 나왔을 때, 인드가 아직도 있잖아. 자, 페카가 뒤쪽에서 나왔을 때 무덤 깔아버리면 상대방 아무것도 못해요. 자, 근데 페카 사라지. 여기서 막기만 하면 된다, 이제. 자, 막기만 하면 이기거든. 자, 페카 나오고. 오케이, 나이스. 인드 베이비 드래곤 해주고요. 와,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번 잡아주고, 대시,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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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자, 이제 끝이 났죠. 이거 무덤 들어가면서 독 들어가면 끝나겠죠. 이거 막을 거 없죠, 이제. 자, 삐꼬, 삐꼬. 자, 시마이. 깔끔했습니다. 첫 판은 일단 운 좋게 이겼네요. 아, 상성상 이거 괜찮은, 나쁘지 않은데? 자, 두 번째 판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와, 블랙, 역시 세기말이라서 그런지, 좀 세기말이라서 그런지 약간 지금 랭크들이 이제 다 잘하는 애들밖에 안 만나, 지금. 블레빈저도 진짜 잘하거든요. 지금 이 구간은 지금 거의 세계 랭킹 한 100등권인데 지금 다 잘하는 애들밖에 안 만나네. 일단 도둑 나오고요. 자, 도둑 나오면 앞에서 아이스 스피릿 해주면서, 오케이, 게이득. 여기서 게이득 받죠? 자, 와, 여기서 암흑마녀 없는 판이 없네. 와, 잠시 뒤에서 뽑아주고. 야, 상대방 잘한다. 상대방이 블레빈즈 뭐 랭킹 10등 아래도 많이 드는 유저죠. 독 타이밍 좋고요. 와, 여기서 인드 끊을 수밖에 없는데. 아, 배틀램이네, 이것도. 아, 이거 막아줘야 된다. 감전 알려주고 끊어주고. 삐꼬 삐꼬. 아, 오케이. 아이스 스피릿 좋고요. 자, 들어가면 이거 깔끔하게 맞고. 와, 근데 상대방 진짜 잘한다. 코스트 손해 안 보게 딱 잘해보네. 아, 여기서 무덤 깔아야 되나?
아, 잠시만, 무덤 깔아야 되네, 여기서. 아, 일단 대기해볼게요. 여기서 코스트 함부로 쓰면은, 아, 역시 무덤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자, 1법 나왔죠? 자, 이 덱이, 자, 1법, 오케이. 도둑까지 나오고요. 자, 끈을 앞에서 막아주고, 자, 정리해주겠습니다. 아, 야, 통나무 타이밍 너무 좋다. 와, 야, 미쳤다. 무덤 들어가겠습니다. 와, 통나무 미쳤는데, 타이밍이. 일단 무덤 들어가면서 데미지를 많이 주고 있죠, 지금? 자, 얼정 올려주고. 상대방 여기서 지금 코스트 많이 뺐죠? 자, 코스트 많이 뺐습니다. 자, 왼쪽 무시하고 지금, 와, 지금 타워피는 그렇게 좋지 않은데, 지금 코스트가 제가 조금 앞서고 있거나 동급이거나 그럴 거거든요. 일단 암흑마녀 준비해주고요. 아, 야, 상대, 와, 블레빈즈 타이밍, 아, 코스트가 똑같네. 와, 귀신인데, 귀신. 도둑 나옵니다. 도둑 나오는 거 얼굴로 막아줘야겠죠? 얼굴로 막아주고. 자, 인드 아, 인드, 아, 잠시만. 일단 모르겠다. 일단 도둑 뽑고 독 깔자, 이거. 무덤 들어가면 이거 다 막힐 것 같다. 오케이, 요거는 게이득 봤다. 요 게이득. 와, 야, 상대방 통나무. 스펠이 이렇게 중요해요. 여기서 상대가 무리했죠? 자, 독 좀 감고 들어왔죠? 자, 막아주고. 오케이, 막아주고. 자, 얼굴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무덤 들어가겠습니다. 무덤 이제 들어갈 준비 해야겠죠? 오케이, 무덤 들어가겠습니다. 자, 무덤 들어가지고 독 깔아주고, 전진 앞에 1법까지 같이. 아, 1법 안 나오나? 자, 뒤에 도둑 나왔죠? 자, 여기서 약간 좀 승기 잡아야 된다. 오케이, 이득 받고. 자, 도둑도 잡아주고. 그럼 여기 상대방 1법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그렇지. 자, 요렇게 되면은 다시 코스트 제가 뺐어요. 이게 무덤 마법의 무서움이죠. 방어할 때 코스트를 다 빼버리니까. 자, 도둑으로 삐꼬삐꼬 잡아주고 얼굴 깔아. 와, 이거 고블린 타이밍 좋았죠? 여기도 또 중앙싸움 무조건 이겨야 돼. 자, 중앙싸움 무조건 이겨야 돼. 봐봐봐. 상대방 잘한다니까. 중앙싸움 이기려고 독, 어쩔 수 없이 독 까는 거지만 중앙싸움을 지면은 게임 끝나거든. 독 타이밍 너무 좋았죠? 자, 다시. 감전 날려주고, 오케이, 감전, 감전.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큰일 났다. 박히겠다. 안 박혔죠? 자, 악마녀 막아주고요. 자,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 들어가고. 도둑 데미지 들어가고. 아, 이제 독, 아, 무적 타이밍 하면 나오면 되는데. 오케이, 무적 들어가고요. 자, 그럼 도둑 뒤로 끌리겠죠? 뒤로 끌리죠? 나이스, 독 깔아주고. 그렇지. 자, 감전 준비하고요. 찍. 와, 야, 저희가 끝내자. 오케이. 와, 야, 무지개 잘하노. 이거 무지개 잘하노. 와. 자, 세 번째 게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거 점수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
야, 이거 지면은 40점 각인데, 이거. 와, 근데 또 잘하네 만났다. 아, 무슨 덱이냐 볼게요. 아, 야, 무슨 덱이지? 자, 얼버? 얼버 웬만하면 안 쓰는데. 요새 다시 얼버이 조금씩 랭킹전 사이에서, 아, 야, 정제수 깔리고요. 자, 들어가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왼쪽에서 2코스트 차이 나고. 자, 무덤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지금 2코스트 차이 나거든요. 와, 개손해봤다. 와, 이래도 4코스트, 5코스트. 와, 잠시만. 와, 타워 데미지 많이 들어갔는데 5코스트 차이 나서 이거 못 막겠는데? 아, 상대방 타이밍이 너무, 와, 못 막겠다, 이거. 야, 터졌다, 이거. 와, 이걸 못 막겠다. 와, 야, 상대방 5코스트 차이 나니까 바로 들어와 보네. 타워 하나 나갔죠, 지금? 이거는 막는다고 해도 정제수, 다시 상대방이 정제수 플레이를 하면 이거 뒤집기 힘든데. 아, 저 사실 얼법 나왔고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무덤 들어가긴 들어가야 된다, 이거. 일법이랑 같이 얼법이랑 싸먹으면서. 아, 별로 안 좋다, 이거. 아, 방금 암흑마녀가 맞았으면 안 되는데 어그로가 걸렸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상대방 방어, 자, 정제수 깔렸죠? 어쩔 수 없이 도둑 들어가야 된다, 이거는. 와, 도둑까지 있고야. 와, 이거는 못 이기겠네요. 이거 상대방의 첫 번째 정제수가 깔렸을 때 이게 코스트가 제가 손패로 무독이 있었다면은 어떻게든 됐겠는데, 야, 이건 상대방이 잘했네. 와, 이거 왼쪽에 제가 암흑마녀 뽑는 거 보고 반대쪽에 바로 정제수 지었죠. 자, 다시 한번 그래도 좀 해볼게요. 한 방에 있으니까. 자, 이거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독, 어쩔 수 없이 독 깔아줄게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거긴 한데, 이거, 와, 이거 너무 암흑마녀 오래 더럽게 부럽네. 자, 일단은, 자, 뒤집기가 힘들죠, 이거? 상대방 저렇게 방어해버리고 저거 밀려오면은 나는 이제 막을 거 없는데. <laughs> 코스트 엄청나게 차이 나는데. 자, 그래도 계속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못 막겠다. 힘들다. 아, 이거 개 털렸다, 이거. 뭐, two 도둑에 two 암흑마녀에 뭐, 3 암흑마녀, 암흑마녀 판이죠, 이거. 아, 오래 더럽게 부럽네. 자, 일단 개 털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못 이기겠다. 상대방 잘했네요. 상대방 코스트가 귀신같이 들어왔다. 자, 일단은 2승 1패, 2승 1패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게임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와, 38점이다. 와. 이야.
레드윈프스 일본 랭킹 1등이죠. 세계 랭킹 1등도 한 적이 있죠. 저번 시즌은 얼티밋 최초로 세계 랭킹, 세계에서 최초로 찍어, 바로 들어가자 이거. 자, 무독 들어가야겠죠? 자, 야, 기사로 막는데? 이렇게 되면 정제석 와, 통나무까지. 일단 그래 깔아주긴 깔아줘야 돼요. 정제석 견제를 못하면 게임 진작에 터지기 때문에 지금 코스트 손해보더라도 깔아줘야 돼. 야, 힐총사. 힐총사 장인이죠. 자, 여기서 무조건 미니언 패글이 들어온다. 그렇지. 자, 야, 타이밍 잘 노리자. 광부까지 들어오고요. 자, 감전까지 바로 힐 들어오기 전에. 그렇지. 자, 요렇게 되면 모릅니다. 요렇게 되면 몰라요. 자, 여기서 일단 얼굴로 해주고 대시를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총사 나오면 큰일 나는데. 자, 총사 안 나왔죠? 여기서 재미 좀 봐야 된다. 오케이, 박쥐 한 마리 때리고 있고요. 와, 통나무 타이밍 좋다, 야. 도둑 끊는 거 봐봐라. 그래도 지금 여기서 더 이상 코스트 뺄 건 없을 거예요. 왜냐면 코스트 아껴야 되기 때문에 상대방도. 자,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근데 이게 힐 총사라서 이게 상성이 극악이거든. 자, 정제소 깔리겠죠? 왼쪽에 깔릴 거기 때문에 자, 왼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오른쪽에 정제소가 깔릴 거거든요. 요렇게 되면 오른쪽으로 정제소를 유도하는 거죠. 그렇지. 오케이, 유도. 자, 이거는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유도했으니까 들어가야겠죠. 무덤, 생무덤이랑, 그렇죠. 얼정 들어가야죠. 자, 독을, 오케이, 독 안 쓴다. 광부 나오면 독 쓰면 안 된다. 광부 나오면 독 안 쓴다. 그러면 정제소 견제가 되죠, 지금. 오케이, 타워 날리고 정제소 피해를 줬죠. 그리고 코스트 많이 뺐죠, 지금. 자, 요렇게 되면 방어만 하면 이겨요, 이제. 아, 근데 상대방 힐총사 장인인데, 오케이. 총사, 아, 이거는 좀 아닌데, 이거. 저번 시즌 얼티메이트를 세계 최초로 1등 찍은 그 유저거든요. 자, 힐 들어왔고, 아, 요거 막아야 되는데. 아, 맨 뒤쪽을 끌어주죠. 방향 이동 감전 때려주고 어그로 바꿔주고요. 와, 상대방 광부 센스 봤어요? 암흑마녀 최대한 뒤쪽으로 동선 땡기려고 지금. 자, 독 깔았네, 이거. 막아야 된다. 힐 빠졌기 때문에. 힐 빠졌고. 자, 무조건 우주방어. 이거 무조건 우주방어 해야 된다. 자, 우주방어. 다시 힐 나왔죠? 자, 인드 뽑아주고요. 상대방 배틀렘이 없는 총사기 때문에 그래도 할만해요. 아, 이거 근데 막을 수 있겠나, 이거. 와, 광부 앞에 땡기고. 와, 일단 독 깔아줘야 된다. 독 어쩔 수 없다. 독 깔아줘야 된다, 이거. 힐, 와, 힐. 야, 막을 수 있냐, 이거. 잠시만. 얼굴, 얼굴, 빨리 얼굴. 얼굴.
어이구, 야, 시간 4초, 3초. 감전. 그렇지. 와, 이건 시간이 있어서 무조건 짓네, 이거. 약간 이거 후루꾸로 이긴 느낌인데? 자, 41점 좋구요. 자, 다음 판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 판만 이기면 그랜드 챔피언이거든요. 와, 5999점. 점수 차이 얼마 안 나고, 그 다음에 상대방도 잘하는 유저고. 자, 덱이 중요하겠죠? 아, 이게 또 선패가 안 내는데 제가 먼저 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렇지, 도둑 먼저 내고요. 참을성이 없어갖고 항상 손패를 먼저 내. 오케이, 자이언트. 요 덱이 자이언트가 내가 셉니다. 저 보여드릴게요. 운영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자이언트가 뒤쪽에 있기 때문에 바로 패. 오케이, 이거 개이득이죠, 이거? 이거는 쌈 싸먹었죠, 이거? 자이언트 뒤쪽에 있을 때 바로 무도 깔아주면 개이득입니다. 자, 상대방도 막긴 막았지만 난 여기서 뭐 미니언 막아주고, 그 다음에 자이언트는 덤으로 막죠. 자, 코스트 이득 개 많이 보고요. 여기서 코스트 이득 엄청 많이 보고요. 아, 여기서 앞에 붙이고 갈까? 아, 아니다, 아니다. 붙이고 가지 말자, 일단. 일단 그냥 갑시다. 상대 코스트 볼게요. 무리하면 안 돼. 자, 도둑 빠지고요. 자, 상대 도둑이 어느 정도 피가 깎였기 때문에 내 도둑으로 막으면은 다시 코스트를 빼겠지. 돌진 전에 상대방 코스트 빼겠지. 그렇지. 악마의 4코스트 빠졌죠. 오케이. 상대방 쥐어 짜내고, 자, 인드 보여줍니다. 코스트 쥐어 짜냈기 때문에 인드 보여줄게요. 자, 감전, 아, 필요 없겠다. 뒤에 정리하고 요거 좀 맞아줍시다. 지금 코스트 제가 엄청나게 앞서고 있기 때문에 저 이거 무독 들어가면 막을 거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코스트 지금 한 4-5개 차이 나는데, 이거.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막을 거 없지? 막을 거 없잖아. 그렇지. 미니언 나오는 게 고작이지. 그렇지. 독으로 막네. 오케이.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 자, 상대방 가면 7코스트 빠졌고. 자, 7코스트 빠졌죠? 자, 다시 뒤에 악마니 뽑아주겠습니다. 지금 코스트 차이 많이 나. 하나, 둘. 지금 코스트 차이 많이 나죠? 오케이. 뒤에 도둑 뽑아주고요. 자, 붙이겠습니다, 이거. 자, 도둑까지 붙이겠습니다. 자, 뭐, 오케이. 아, 자, 빨리 깔아주자, 이거. 야, 상대방, 자이언트죠? 독에 정리되고 다시 인드. 자이언트는 뭐 인드 밥이지. 인드가 이렇게 좋습니다. 페카랑 자이언트 덱한테는 좀 세. 근데 상대방 뭐, 바로 들어갈게요. 상대방 일법도 없기 때문에 인드 끊을 게 감전밖에 없거든. 자, 끊어줘. 앞에서 상대방 끊어주지만 잽 뿌리고, 독 깔아주면 되겠죠, 이거? 밥도둑이죠? 자, 이렇게 되면 빨대 들어가죠? 그렇지. 빨대 들어가면 막을 거 없잖아. 그렇지. 감전 때려봤자 상관없죠. 자, 다시 빨대 꼽히고. 자, 타워 터지죠? 이제 방어만 하면 되는데, 뭐 방어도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일단, 오, 자이언트 나왔으니까 다시 인드 뽑아주고요. 자, 이거는 감전 준비하겠죠? 뭐 힐 있는 거 아니니까 감전 때려주고. 그렇지. 얼굴에 터지면서 미니언 팩을 정리해주고요. 자, 자이언트가 정리해주고. 뭐 이렇게 되면 할 거 없죠?
요렇게 되면 약간 고속으로 너무 순식간에 그랜드 챔피언 올라가는데 미리 좀 자축 좀 해야겠는데요. 자, 좋습니다. 다시 삐꼬삐꼬 들어가고요. 자, 2초 남았죠? 1초. 오케이, good. 자, 요렇게 돼서 오늘 깔끔하게 6100점 찍었네. 오케이, good. 자, 6100점 그랜드 챔피언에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몇 판 안 걸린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제가 처음에 princess 통나무는 첫 번째 덱으로 돌리다가 2패를 하고 나서 도둑을 넣었습니다. 도둑을 넣은 도둑 감전이죠. 요 두 개가 바뀌고 나서 1승, 2승, 3승, 3승 1무, 4승 1무, 4승 1무 1패, 5승 1무 1패, 6승 1무 1패, 7승 1무 1패까지. 그진 고속이죠. 몇 시간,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1시간 정도 걸리면서, 자, 깔끔하게 그랜드 챔피언까지 올라왔습니다. 세계 랭킹은 지금 한 49등 정도 되네요. 49등. 아직까지 시즌이 5일 정도가 남았어요. 5일 정도 남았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그랜드 챔피언까지만 하고, 또 다음 영상에는 요번 시즌은 ultimate을 가야겠죠. 어찌됐든 오늘의 강추 덱, 요 덱을 좀 추천드리면서 저는 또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롱.